네, 대영포장 주주님들, 네, 반갑습니다. 투자 핵심 포인트 짚어드리는 매집포착 인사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대영포장 같은 경우에 오늘 급등이 나왔는데요. 자, 저희는 전량 익절을 했습니다. 자, 그리고 다시 한번 제 매수 타점을 노려보려고 하는데요. 자, 시작하기 전에 먼저 구독, 네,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너무너무 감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대영포장 같은 경우에는 제가 5월 8일 날, 어버이날이었네. 5월 8일 날 1차 매수가 1424원에 매수가 가능하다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1424원에 매수를 진행을 해서 오늘 반등할 때 익절을 했고요. 다시 한번 우리는 매수 타점을 노려볼 예상입니다. 만약에 주지 않고, 만약에 매수가를 주지 않고 간다라고 하면 어쩔 수 없지만 다시 한번 눌러줘서 1420원에 다시 한번 안착을 해준다라고 하면 저희는 다시 한번 매수 관점에서 주가를 바라볼 수 있다라는 관점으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오늘 바닥에서부터 거래가 나올 때 뭐예요? 양봉을 만들면서 거래를 만들어줬기 때문에 지금 단순히 기술적인 반등을 넘어서 지속적으로 주가를 흔들면서 박스를 치고 다시 한번 이 추세, 하락하던 이 추세를 돌파해 줄지도 모른다라는 관점으로 조금 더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 바닥에서부터 거래가 나왔다는 것 자체가 상당히 좋은 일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수익 보신 분들 너무너무 축하드립니다. 자, 너무너무 축하드리고요. 혹시 물려 계셨는데 제 영상을 못 보셔서 분할 매수 못해서 탈출을 못하셨다거나 아직 본인의 물려있는 자리까지 못 갔다라고 하시는 분들 계시다면 제 영상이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한번 주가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대형 포장은 저번에도 지난번도 말씀드렸다시피 주가를 뭐예요? 앞전에 매집, 요게 시세가 아니라 앞에 있는 매물대를 매집한 자리거든요. 네, 여기 보시면, 자, 요게 시세가 아니라 앞전에 있는 매물대를 매집해 준 자리고요. 요것도 또 올려서 볼게요. 자, 그러면 요 자리는 또 뭐가 돼요? 요 자리, 이 자리를 기준으로 이렇게 선을 딱 그어봤더니, 그렇죠. 얘가 앞전에 있는 매물을 매집해줬고, 얘는 앞전에 있는 매물을 매집해줬고, 얘는 앞전에 있는 매물을 완전히 장악한 뒤에 여기 있는 매물대를 치러 갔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목표가를 어디까지 볼 수 있어요? 이제 2,500원이라는 구간까지 주가는 상승시키려고 할 겁니다. 왜 그러냐? 여기서 또 한번 보면, 자, 저점을 한번 체크해 볼게요. 저점이 원래 점점 점점 낮아지고 있던 애예요. 그걸 보면 저점이 이렇게 점점 점점 낮아지고 있던 애가 지금부터 저점을 높입니다. 어떤 식으로 높이냐, 이제 이 추세는 지울게요. 아, 이건 중요하다. 이건 아직 안 지울게요. 네, 보시면 저점을 높이고 있기 때문에 주가를 이런 식으로 보시면 추세가 저점을 높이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저도 요쯤에서 매수 타점을 드렸던 거고, 다시 한번 주가가 내려온다 하면 다시 한번 우리는 오늘 매수했던 가격에서 또 매수가 가능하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리고 요거는 제가 오늘 익절 사인 보내고 여기 자리에 오면 다시 한번 매수 사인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매수 사인은 저 구독해 주시는 모든 분들께 지금 제가 문자 알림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네, 저는 VIP 뭐 월 얼마 이런 거 없고요. 네, 멤버십도 운영하지 않습니다.
멤버십에서 돈 받고 이런 거 안 합니다. 그리고 광고도 진행하고 있지 않습니다. 왜? 저는 일단 구독자님들 네, 10만 명을 일단 먼저 모으는 게 목표이기 때문에 10만 명 모으면 그 다음에 뭘 할지 다음에 생각하도록 할게요. 그래서 이 자리에 자, 제가 가지고 있는 관심 종목 있잖아요. 관심 종목에 매수 타점 오면 다들 뭐 VIP 가입 이런 거 시켜가지고 월 정액 뭐 100만 원, 200만 원 받으면서 매매하는 거 하더라고요. 근데 그런 분들 나쁘다는 게 아니라 설명이 없어요. 여기서 왜 매수하는지 설명이 전혀 없어요. 그래서 저는 한 발자국 한 발자국 더 나가서 저는 무료로 진행하고요. 설명도 이렇게 영상으로 남겨드릴게요. 왜 여기서 매수해야 되는지 지금처럼 유튜브 영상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저랑 같이 매매하고 싶으신 분들은 네, 구독만 눌러주시면 됩니다. 지금 유튜브 채널 보시는 분들 구독 눌러주시면 되고 오늘처럼 수익도 낼 수 있습니다. 자, 위에 전화번호 있죠? 자, 구독 눌러주신 분들은 제가 문자 알림 보내드릴 거니까 위에 전화번호 010-3953-8354번으로 구독 누르셨다고 네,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문자 확인하는 대로 답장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만 제가 혼자 일하다 보니까 시간이 조금 걸립니다. 그래서 한 일주일 정도 있다가 좀 알람 문자가 갈 거예요. 네, 그럼 그 대형 포장 뭐 1,420원 매수 이렇게 문자 가시면 아, 매집포착이구나 이렇게 생각하시고 매매하시던 말던 그 편하신 대로 하시면 돼요. 다만 이 문자가 나가고 난 다음에 종가에 보시면 이렇게 종가 매매했던 종목에 대한 영상이 나갈 건데 그 영상 보시고 아, 이런 관점에서 매매구나 라고 보시면 됩니다. 물론 손절이 있을 수도 있어요. 근데 손절에 대해서 대응하는 것도 다 문자 나가니까요. 그거 확인하시면 될 것 같고요. 문자로서는 제가 종목을 설명할 수 없기 때문에 이렇게 영상 남겨드립니다. 그래서 저랑 함께 하실 분들 네, 똑같이 말씀드릴게요. 구독 눌러주시고 위에 전화번호 010-3953-8354 번호로 구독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말씀드리자면 자, 이런 거 아래 이렇게 신호 나오는 거 있잖아요. 신호 나오는 것들 다 이런 거 다른 분들 뭐 100만 원, 50만 원 이렇게 주고 매수하시는데, 그러니까 돈 주고 사시는데, 자, 제가 이거 무료로 드릴게요. 제가 지금 구독자 9,900명, 그래서 곧 1만 명이 되기 때문에 미리 구독자 1만 이벤트를 진행을 합니다. 구독자 1만 명 이벤트로 요거 신호, 바닥이라는 신호예요. 바닥이라는 신호가 나오면 바로 급등하는 경우도 있고, 바닥이라는 신호가 나오면, 자, 확대해서 볼까요? 이게 보면 작지 않아요. 보시면 신호가 나와서 바로 가는 경우도 있고, 신호가 나왔죠. 그럼 이렇게 반등이 나오는데 이것도 5%, 자, 여기서도 보면 여기서도 얘도 6%, 그리고 여기서도 보면 얘도 여기서 보면 19%, 여기서 보면 이런 식으로 19%, 이런 식으로 자, 10% 이런 식으로 상승을 합니다. 이해되시죠? 무슨 얘기인지 아시죠? 근데 만약에 얘가 바로 급등 안 해도 상관없어요. 분할 매수할 거기 때문에 만약에 한 번 매수하고 한 번 매수했다. 이 자리 이 근처에서 뭐 똑같은 금액대니까 매수 1, 2% 때문에 매매 안 할 거니에요. 저는 대략 스윙으로 간다면 마이너스 14%에 추가 매수하거든요. 매수하고 매수해서 평단에서 급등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관점으로 스윙 관점이든 단기 트레이딩 관점이든 다 가능한 이 매수 타점 제가 무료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방법은 마우스 오른쪽 클릭해 보시겠어요? 그러면 신호검색 적용이라고 나와요. 요거 클릭하시면 그렇죠. 이렇게 지표 추가라고 나오면서 지표명이 나옵니다. 여기까지 다들 따라오셨나요? 네, 그러면 네, 여기까지 오신 분들 계시다면 네, 구독, 좋아요 한번 더 눌러주시면 네, 너무 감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조금 힘들어요. 좀 눌러주세요. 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자, 여기 지표 이름 그리고 여기 보면 입력하는 숫자 값이 있어요. 네, 요거 두 개 입력하면 바로 이렇게 노란색 별이 뜰 건데요. 요거 무료로 지금 이벤트 진행하고 있으니까요. 위에 전화번호 똑같이 010-3953-8354번으로 구독이라고 보내주시면 됩니다. 또는 신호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요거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요거는 요 신호기는 삼성전자라든지 뭐 대형주라든지 중소형주들도 다 잘 맞거든요. 그럼 한번 중소형주들은 어떻게 대응하는지 한번 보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일시적으로 구독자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는데요. 자, 단기적인 바닥, 네, 단기 바닥을 잡아주는 노란색 신호기 별 모양입니다. 자, 노란색 신호가 발생하게 되면 단기적인 바닥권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바닥에서부터 네, 6% 상승을 했고요. 자, 이날도 보면 네, 바닥에서부터 네, 12% 상승을 했습니다. 또한 하락장뿐만 아니고 상승장에서도 잘 통하는데요. 이렇게 보시게 되면 삼성전자 같은 경우는 바닥에서부터 지금 네, 13%, 여기서도 단기적으로 네, 6%, 그 다음에 단기적으로 네, 4%, 여기서도 보면 단기적으로 5%, 그리고 여기서도 단기적으로 보면 15%, 17% 이렇게 갑니다. 그래서 삼성전자 같은 경우에는 보통 2에서 3% 먹고 나온다라는 관점으로 단기 바닥을 잡으시면 되고, 지금 오늘 또 실시간 조회 종목에 보면 펩트론이 뜨는데, 펩트론도 보시게 되면 자, 바닥에서 노란색 신호가 나옵니다. 노란색 신호, 노란색 신호, 여기도 노란색 신호가 있죠. 노란색 신호가 나오고 나서 주가가 거의 200% 반등했고요. 여기서도 네, 100% 반등을 했고, 여기서도 지금 70% 반등을 하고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어떤 종목이든 상관이 없습니다. 여기 보면 또 대성창투도 나오니까 볼게요. 이것도 보시게 되면 자, 대성창투도 어떻게 돼 있냐, 바닥에서 별 표시가 이렇게 나오죠. 별 표시가 나오고 나서 지금 몇 프로 갔냐 보면 단기적으로는 네, 12%, 여기 이렇게 10%, 12%, 네, 9%, 여기서는 여기까지 하면 예를 들면 고점까지 하면 80%, 여기서도 마찬가지죠. 이런 식으로 대형주든 소형주든 중소형주든 네, 지금 이 노란색 별 표시, 요 바닥 잡아주는 신호 검색기를 제가 지금 네, 구독자 이벤트로 지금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어떤 분들에게 드릴 거냐면 제 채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신 분들에게 드리고 있는데요. 네, 위에 보시면 제 핸드폰 번호로 공개해놨습니다. 010-3953-8354 이 번호로 문자 보내주세요. 길게 보내실 필요 없고 구독이라고 두 글자 보내주시면 제가 요 별표 바닥 신호 검색기 지표명이랑 신호 값 두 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네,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잠시만요. 네, 연락을 기다립니다. 네, 주식 혼자 매매하기 외로우신 분, 그리고 시장의 테마를 파악하고 주도주를 매매하고 싶으신 분, 주식을 잘하고 싶은데 돈 주고는 배우기 싫으신 분, 제대로 된 실력자한테 제대로 된 매매법을 배우고 싶으신 분, 자, 앞으로 50만 유튜브 채널의 구독자가 되어 함께 하실 분들은 010-3953-8354 번호로 구독이라고 지금 문자를 보내주세요. 제 유튜브 페이지에 오시게 되면 홈 동영상 있잖아요. 동영상으로 클릭을 하신 다음에 화면을 쭉 내려보시면 지금 제가 최근에 올린 거 영상들이 이렇게 있습니다. 여기 유라클이 눈에 보이는데, 자, 유라클도 보면 이건 제가 기억에 남는 종목 중에 하나인데요. 이거 볼게요. 언제 제가 유라클을 올렸냐면, 자, 여기 보면 요 돋보기 있죠. 돋보기 유라클 한번 쳐볼게요. 유라클 언제 최초 올린, 유라클 최초 올린 날을 보면 쭉 내려볼게요. 제일 최초에 올렸던 날이, 네, 여기 보면 5일 전, 5일 전으로 돼 있네. 5일 전. 요날 뭐라고 했냐면 2배 상승할 타점입니다. 그리고 그 다음날 올린 것도 익절 후에 재매수합니다. 그죠? 그리고 뭐라고 해야 돼요? 2연상 이후 목표가. 제가 이때 영상 올리고 나서 지금 3연상을 갔거든요. 제가 뭐라고 했었는지 한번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거래대금이 들어온 양봉부터 횡보를 체크하실 때 주가를 딱 봤더니 뭐야, 바닥에서 이만큼 횡보가 나왔어요. 이렇게 길게 횡보한 애가 요거 가고 끝날 것 같아요? 아니에요. 이게 납전까지 갑니다. 이 2만원 목표 잡고 대응하셔도 돼요. 강하게 말씀드릴게요. 시장이 나쁘지만 제가 강하게 말씀드릴게요. 2만원 근처, 2만원 여기 이 근처가 17,500원 갑니다. 이거 당연히 매수해야 되는 사인이고 매수해야 되는 타점이에요. 이런 거 쫄아서 못하면 어떤 거 매매하실 거예요? 주가가 이렇게 좋은데? 나 이거 너무 좋은데? 그냥 분석을 안 하고 그냥 오랜 그 시장에서 종목을 본 눈으로만 봐도 너무 좋은데 이거? 응? 이거를 안 한다고? 이게 진짜 개꿀, 욕이 아니라 진짜 개꿀 타점입니다. 개꿀 타점. 분석은 천천히 해드릴게요. 이거 왜 안 해? 이거 물려도 가는 거예요. 이거는 물려도 가야 되는 자리야. 네, 그러면 지금 유라클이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볼게요. 유라클 지금 제가 말씀드렸던 자리가 여기입니다. 여기 요 캔들에서 지금 말씀을 드렸고, 그러고 나서 주가가 상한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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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갭으로 끝났어요. 그래서 3상을 먹고, 우리는 3상을 먹고 대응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자, 유라클도 이렇게 갔죠. 자, 제 유튜브 채널 다시 오시게 되면 또 뭐가 있냐면 에어레인도 있어도 오늘 좀 강하게 가고 있는데, 에어레인도 지금 보시면 계속해서 제가 갈 거라고 영상 올리고 있죠. 12일 전부터 계속 올렸네요. 12일 전, 그 다음에 4일 전, 8일 전에도 올렸는데 제가 뭐라고 했는지 한번 볼게요.
매집봉의 시가 부근에서 또 뭐예요? 반등이 나옵니다. 그쵸? 그러면 얘 또한 지금 매집봉의 시가 자리, 아까 제가 여기 처음에 네모 그려놨잖아요. 반등존이라고 제가 그려놓은 거예요. 매집봉의 시가 자리는 여기 있죠. 이 자리에서 얘 또한 뭐예요? 반등이 나올 수 있겠죠. 근데 여기서 하나 알아두셔야 될 건 뭐냐면 얘 시가 위주가 아니라 두 번째 시가 위주로 보셔야 돼요.
네, 여기까지 보시고 보시면 4월 1일이죠. 4월 1일 날 네, 말했던 대로 양봉의 두 번째 양봉의 시가 부근에서 매수 눌림 타점을 잡아놓고 결론적으로 영상이 기니까 결과적으로 제가 뭐라고 하냐면 자,
을 돌파하면 저는 오늘 매수 사인을 드릴 겁니다. 매수.
네, 여기 이게 나오죠. 오늘 매수 사인 4월 1일 날 매수 사인 드린다라고 해서 지금 어떻게 되는지 또 볼게요. 지금 오늘 날짜로 딱 봤을 때 자, 오늘 어떻게 되는지 봤냐면 오늘 상한가 들어갔습니다. 제가 매수 사인 드렸던 날, 그 다음날 매수하신 분들 여기서 매수하셨고 그 다음에 반등할 때 상한가로 마감을 해줬다. 자, 다시 유튜브 채널 가서 보시면 에어레인, 그 다음에 또 오늘 또 가고 있는 게 뭐가 있니? 펩트론도 가네. 펩트론 볼게요. 펩트론 영상도 올렸는데, 자, 펩트론도 보면 뭐라 그러죠? 자, 6일 전에도 올리고 4일 전에도 뭐라고 올려요? 펩트론 눌림 타점 개미 터는 중이다. 매수해라. 눌림 타점 지금부터 매집이다. 매수해라. 10일 연속 기간 매수하고 있으니까 이 가격까지 상승한다 라고 하면서 펩트론 또한 계속해서 매수하라고 내용 나오고 있어요. 펩트론 위치 볼까요? 펩트론. 자, 펩트론 볼게요. 자, 펩트론 제가 매수하라고 했던 날짜, 자, 펩트론 6일 전, 4일 전, 여기 보면 4월 3일 목요일이죠. 자, 4월 3일, 4월 3일 목요일이 언제냐? 이날입니다. 이 음봉 때 제가 매수하라고 해서 지금 현재 또 상승하는 걸 또 볼 수가 있죠.
네, 수익이 나게 되면 무조건 익절을 하고 진행을 하게 되는데 왜 그러냐면 수익이 난 뒤에 재매수를 하더라도 일단 수익이 났다는 건 차트상에 매집이 되어 있고 그 다음에 슈팅이 한번 나왔다는 거잖아요. 그러면 연속적인 슈팅이 나올 땐 너무 좋겠지만 혹여 연속적인 슈팅이 아니라 주가가 상승을 하고 횡보를 할 수도 있고 주가가 상승하고 눌림이 올 때도 있고 주가가 상승하고 테마가 갑자기 시장에서 악재가 터지면서 빠져버릴 수도 있단 말이에요. 이 불확실성 때문에 우리는 주가가 수익이 나면 무조건 익절을 시킵니다. 사람의 심리도 마찬가지예요. 내가 1,000만 원이란 금액으로 1차 매수가 진행이 됐어요. 근데 내가 10%가 갔단 말이야. 근데 힘이 너무 세서 이게 VI 막 걸리고 갑자기 한 15% 갈 것 같아. 더 갈 것 같아. 그래서 딱 10%에서 팔아야 되는데 안 팔고 들고 있다 갑자기 얘가 11% 또 넘기더니 갑자기 급락을 해버려. 그러면 우리는 수익 비용인 100만 원이라는 이익이 있었는데 요거를 가져가지 못하게 되면서 뭘 써야 되냐면 이제 시간과 비용을 추가적으로 더 쓰게 돼요. 그리고 심리적으로 압박과 불안감.
옵니다. 왜 그러냐? 11% 갔던 게 갑자기 급락하면서 종가에는 마이너스 2% 또는 마이너스 3% 이렇게 빠져버리면 10% 갔던 기억 때문에 우리는 마이너스 2% 3%에 못 팔다가 계속해서 시간이 지나면 한번 차트상에선 급등을 했던 종목이잖아요. 그러면 심하게 눌릴 수 있단 말이에요. 근데 이 심하게 물린 자리 뭐예요? 우리는 물타기를 합니다. 분할 매수라고도 하는데 거의 이거는 물려서 타는 거기 때문에 물타기라고 하죠. 그러다 보면 나는 1,000만 원이라는 예수금 플러스 100만 원이라는 이익금을 확정으로 1,100을 찍을 수 있었는데 이 확정 금액은 날아간과 동시에 뭐예요? 마이너스 만약에 10%가 되잖아요. 그럼 우리 어떻게 해요? 추가 1,000만 원을 더 매수를 해서 실질적으로는 1,000만 원 플러스 1,000만 원 해서 2천만 원이 들어가게 돼요. 그러면 내 예수금은 1,100이라는 예수금이 원래 통장에 있어야 되지만 지금 마이너스 해서 2천만 원 들어가고 마이너스 만약에 5%다 그러면 100만 원이 돼 있단 말이에요. 이런 상황을 만들지 않기 위해서 저는 수익이 났을 때는 무조건 익절을 시키고 더 갈 것 같다 그러면 그냥 재매수를 시킵니다. 왜? 재매수라면 일단 내 통장에는 100만 원이라는 수익 금액을 찍어 놓은 상태이기 때문에 내가 1,000만 원을 다시 들어가서 얘가 5% 빠지더라도 50만 원 손절하는 거잖아요. 그럼 내가 여기 100만 원 수익 보고 50만 원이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50만 원이라는 이익이 남기 때문에 심리적으로도 내가 졌다는 게임보다는 아쉽다가 많이 남기 때문에 손절이 됩니다. 그러면
마지막으로 제 매매 타점 잠시 말씀드리면 저는 상승 파동은 엘리어트 1파, 2파, 3파 구간을 좋아하는데요. 물론 4파, 5파 구간도 있습니다. 제가 생각하는 가장 안정적인 구간은 이렇게 엘리어트 1파 눌림자리부터 엘리어트 3파 눌림자리 혹은 3파에서 4파가 시작되려고 하는 요 딱 요 구간까지를 저는 가장 안전한 수익 구간으로 생각을 하면서 지금 대응을 하고 있는데요. 보통 제가 드리는 종목들은 주가가 하락을 하다가 박스를 치고 그 다음에 반등을 합니다. 그러고 나서 눌러줄 때 이때가 엘리어트 1파, 그리고 반등할 때 엘리어트 2파, 그리고 또 반등할 때가 엘리어트 3파 구간인데요. 이 구간에서 저희가 매매하는 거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왜 이 구간에서 매매를 하냐면 상승 전에는 횡보형 박스 구간이 항상 발생하게 되고요. 그 횡보형 박스 구간을 돌파하면서 엘리어트 1파가 나오고 눌러주게 됩니다. 그럼 이 눌림자리가 우리가 흔히 말하는 그 눌림목, 가장 베스트한 눌림 타점이 되는 거고요. 반등을 할 때가 우리가 말하는 돌파 타점이 되는 겁니다. 그리고 다시 눌러줄 때가 또다시 눌림 타점이 되는 거고, 고점을 넘겨주는 이 자리를 우리는 또 돌파 타점으로 엘리어트 3파 구간까지를 저는 가장 안정적으로 파악하고 매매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 매매 타점을 보시면 거진 횡보 박스를 돌파할 때 또는 돌파하고 눌림 자리, 그 다음에 눌림 후에 다시 주가가 상승할 때 이런 구간에서 제가 매매 타점을 잡아드리는 걸 보실 수가 있을 거예요. 그래서 차트로 돌아오면 네. 자, 대영포장 돌아와서 보도록 할게요. 대영포장 보시면 자, 매수가 변하지 않았죠. 5월 8일날 나왔던 매수가랑 변하지 않고 동일합니다. 눌러주면 이 구간에서 매수할게요. 자, 주린이 분들, 자, 제가 영상 제 문자 받기 전까지 자, 어떻게 대응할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제가 지금 박스 쳐놨죠. 요 구간에선 언제든지 매수 가능합니다. 손절 라인 그대로 갈게요. 손절 1280원, 아니요, 1280원 잡으면 안 돼. 여기 어디야? 1170원. 잘못했다, 여기. 자, 1170원. 수정 안 했네. 1170원. 네, 죄송합니다. 자, 손절 짧죠? 그러니까 여기서부터 주가 눌러주면 1170원 손절 잡고 반등할 때마다 익절하시면 되고, 요 라인 있죠? 요 라인에 부딪힐 때는 무조건 익절하세요. 추세가 닿는 부분이기 때문에 돌파하면 그때 다시 사면 됩니다. 주가가 여기서 매수했다가 반등을 하는데 추세에 맞았어요. 이러면 욕심 부리지 마시고 그냥 매도하세요. 익절 대응하세요. 아셨죠? 제가 여기 라인 오면 익절 문자가 조금 늦게 나갈 수도 있어요. 저도 사람이다 보니까. 근데 미리 발견했다라고 하시면, 미리 이 구간에서 내가 지금 매수, 매도 혹은 보고 있다라고 하시면 욕심 부리지 마시고 이 구간에서는 모두 익절 대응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왜? 추세 구간이기 때문에 추세 구간은 강력한 또 저항이 돼요. 또 어떻게 세력이 기똥차게 알고 여기서 주가를 뺍니다. 그러면 여기서 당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은데 그거 조심하시면 될 것 같고요. 분봉상에서도 이렇게 보시면 주가가 하락하던 주가, 그 다음에 전일 이렇게 박스를 쳤고 또 여기서도 전고점 라인을 이렇게 try 해줬죠. 자, 그러면 이 전고점 라인을 터치하고 좀 빠지는 구간이기 때문에 1,400원 구간에서 우린 눌림 타점 나오겠네요. 그러면 체크해 두세요. 대형 포장은 1,400원 구간부터 눌림 타점이 가능한 구간이구나. 그럼 나는 1,400원부터 매수해야 되겠다. 이해되시죠? 아마 제가 타점 문자가 나오면 1,400원 구간에서 아마 타점 문자가 나갈 겁니다. 그러니까 그거 잘 체크하시고, 저는 원래 타점 분봉으로 잡습니다. 일봉으로 잡는 거는 단타할 때 말고는 일봉으로, 단타할 때만 일봉으로 잡고, 실제 단기 트레이딩 관점에서 매수 타점 잡을 때는 분봉으로 잡습니다. 원래 그래요. 원래 단기 트레이딩 <laughs> 하시는 분들은 분봉으로 타점 잡아요. 일봉은 그냥 참고하고 단기 트레이딩은 분봉에서 돌파가 나왔는지 확인하고 차트 잡으니까 그거 참고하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주가 여기서 보면 이 구간까지 지금 주가가 상승은 할 건데 일단 앞전 고점을 먼저 돌파를 해야 되겠죠. 왜? 장대 음봉 떨어질 때 거래대금이 발생했기 때문에 요 라인에 강력한 매물대입니다. 요 자리가 뭐라고요? 이 자리가 가장 강력한 매물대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자리를 넘어가기 위해서는 1750원을 돌파가 나와야 됩니다. 이 위에서 강력한 매수세가 들어와야 되기 때문에 테마 또는 뉴스가 붙어야 돼요.
아셨죠? 그럴 때 만약에 테마가 붙고 뉴스가 붙어서 대형포장이 오늘처럼 급등을 한다. 그러면 따라 붙어도 됩니다. 근데 그런 경우가 아니라면 따라 붙을 때 물려버릴 수가 있으니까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1750원 돌파가 나오면 그냥 익절 대응하시면 되겠습니다. 주가가 조금 더 흔들어주고 횡보를 한다. 그럴 경우에는 여기서 익절 대응이 아니라 절반 익절하고 절반을 끌고 와도 돼요. 근데 주가 횡보 없이 바로 급등한다라고 했을 때는 1750원에 익절하시고 다시 눌러줄 때 재매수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매수 타점이 어려우신 분들은 제가 제 관심 종목과 매수 타점 오는 종목들 또 매도 타점 올 때 익절 라인 잡아드리니까요. 저랑 같이 하실 분들은 모두 무료니까 위에 전화번호 010-3953-8354 번호로 네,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남겨주시면 제가 빠르게 처리해서 보내드릴게요. 형님들도 빠르게 문자 보내주시면 되고요. 요거 바닥 잡아주는 신호기, 급등전 신호기 요것 또한 제가 무료로 1만 명 이벤트 진행하고 있으니까요. 받으실 분들은 위에 전화번호로 네, 010-3953-8354 번호로 신호 또는 구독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아직까지 구독 안 누르신 분들 계시다면 구독과 네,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너무 감사드리겠습니다. 이상으로 매집포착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